어, 언니 유튜브 해라. 짱이다. <laughs> 짱. 유튜브 해라 이제.
자, 집회 안내 방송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짱 잘 어울리죠.
잠시 후 태극기, 성조기와 함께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우리공화당 애국집회가 시작됩니다.
찜닭의 원조.
집회 방해자와 직접 다투거나 싸우지 마시고 이상한 사람, 수상한 물건은 주변의 경찰이나 태극기 보안관에게 알려주세요. 시민들이 이동할 수 있도록 보행 통로를 확보해 주시고 큰 깃발은 집회장 양옆으로 도열해 주세요. 유실물을 습득하신 경우 무대 앞으로 가져다 주시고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따로 방송하지 않으니 분실물을 찾으실 경우 무대 앞 관계자를 통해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약주 금지. 집회 참석 전이나 집회 참석 중에는 약주 금지입니다. 시민 여러분께서 호응하고 동참하실 수 있도록 품위와 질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모습이 우리 공화당 애국우파의 이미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제백오십육 차 태극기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있을 예정이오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대형 태극기 단상 중앙으로 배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단상 중앙에 대형 태극기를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나가시는 국민들께서도 국기에 대한 예는 함께 갖춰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도 차렷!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입니다. 애국가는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완창하겠습니다. 애국가 제창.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 태극기 애국 열사, 그리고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대한민국의 영토 연평도를 지키기 위해 북한의 무차별적인 포격에 맞서 싸웠던 우리 연평도 포격 도발 용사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은 대통령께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정면 스크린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민주주의 초석 위에 대한민국을 건국하신 국부 이승만 대통령, 부국강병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경제대국으로 이끄신 산업화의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 투철한 국가관과 안보관으로 자유통일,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헌신하신 박근혜 대통령, 존경하는 세 분 대통령께 대하여 일동 차렷! 경례! 바로
이것으로 사전 예식을 모두 마치고 제백오십육 차 태극기 집회가 시작됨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회자 한근영,
진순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집회는 모두 앉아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무대 옆쪽에 서 계신 분들도 앉아주시거나 다른 장소로 좀 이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 모르는 국민들이 너무 많습니다. 왜 지소미아가 대한민국 안보와 직결되는지, 왜 일본과